안녕하십니까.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. 예, 여기 전남 고흥지방에는 사일날 아침 여덟 시부터 비가 와가지고 오일날 하루 종일 오고 밤새도록 오고 그래갖고 사일날 오일날 온 비양이 지역에 따라 약간 차이는 있겠죠. 많이 온 지역은 삼백, 삼백사십 밀리미터, 삼백오십 밀리미터 와버렸어요. 그런데 나 여기 남도촌에 농사짓는 이쪽 지역에는 그렇게는 안 왔습니다. 제 생각에는 한 백오십 밀리미터 짝짝짝 온 것 같아요. 그래도 겁나게 온 거요. 그동안에 그 감자를 재배하면서 가물어 갖고 찔금찔금 뭐 미친 오줌싸 새끼 찔금찔금 비가 왔어요. 그래갖고 이 감자를 재배하면서 하면서 맛있게 몸에 좋은 물질들, 또 수확량도 뭐 많은 것보다 적당하는 선에서 탁 나오게 하려고 상당히 노력을 했습니다. 그런데 이번에 사실은 일 차분, 일 차로 먼저 심었던 부분이 저는 약 한 십 일 간격으로 세 번을 파종을 했거든요. 그래갖고 약 한 천, 한 육백 평 정도 파종을 해놨어요. 세 번에 거쳐서. 그런데 일 차로 파종한 것을 사실은 오늘이 팔 일, 내일 모레 십 일 날 수확을 하려고 그랬어요. 그랬는데 이 염병할 놈의 비가 와도 어느 정도는 와야 되는데 너무나 많이 와버려 갖고 시방 땅이 질어가지고 도저히 꼬치도 못 심구고 밭에 고랑이 뿡 빠져 들어가도 못하겠어요. 그래갖고 육 일 날 잠깐 뺀 하더만은 또 칠 일 날 또 비 와버리고, 그래갖고 오늘은 지금 구름도 끼다가 뭐 햇빛도 났다가 그래갖고 지금 이제 거들거들하게 우끝에는 사르게 마른 것 같은데요. 감자를 지금 문자 오신 분들, 작년에 드셔보신 분고 하신 분들이 감자 언제 수확하냐, 왜 올해는 늦냐 그러는데, 사실 작년에는 이십 일, 이십 일 날부터 발송이 됐습니다. 십칠 일 날, 십육 일 날부터인가 캐갖고 저희가 이제 밭에다가 재밭에다가 한 이틀 정도 큐어링을 시켜가지고 이제 완전히 그 감자 순으로 덮어서 큐어링을 시켜갖고 어느 정도 말라야 흙도 털어지고, 그런데 그래가지고 이제 포장을 했거든요. 그런데 올해는 사실 이것이 비가 온 바람에 감자를 캐갖고 박스 작업 어떻게 한 것도 펼쳐지도 못하고 보이도 못하고 그냥 찍지는 영상을 찍지를 못했습니다. 근데 지금 오늘 광주 각화동 원예농협 그 감자 가격을 시세를 보니까 서울도 마찬가지고 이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칠만 육천 원, 칠만 팔천 원 이러네요. 이거 농, 농사꾼, 농사꾼들은 이제 많이 받으면 좋겠지만 소비자분들이 참 경기도 어려운데 진짜 나라가 지금 꼬라지가 난리가 아닌데 오만 물가 하다못해 초, 초, 국민학생들 연필 하나까지 다 올라불고 진짜 직장 다니시는 분들 월급 빼놓고는 다 올랐어요. 저희 시장 박스 값도 작년에 감자 박스 하나가 팔백 원인데 지금 천삼백 원을 달랍니다. 그럼 오백 원이 올라왔다는 얘기인데, 택배비는 작년에 저희가 사천 원씩 나갔어요. 사천 원씩. 그런데 올해는 오천오백 원에서 육천 원 얘기를 하길래 그렇게는 나는 못 준다. 그럼 다른 데를 저거 사겠다라고 그냥 출하해 중인데요. 택배비도 시방 최하 천 원이 올랐습니다. 그리고 모든 게 다 올라 버려 가지고 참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걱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오늘 영상을 찍는 이유가, 사실은 작년에 십 킬로그램 한 박스, 감자 박스 십 킬로그램 한 박스에 이 박스 무게가 약 한 육칠백 그램 나가요. 일 킬로그램가 안 나갑니다. 근데 거기에다가 큰 거 왕왕 주먹대만 시장 한 포기 캐갖고 큰 것도 나오고 적은 것도 나오고 나오잖아요. 그런데 거기서 나온 것을 그대로 다 담았어요. 큰 것은 반찬도 해 드시라고 취향에 따라 반찬도 해 드시고, 또 쪄, 쪄 드실 분도 적은 것도 쪄 드시고, 이런 식으로 취향대로 드시라고 왕, 그 다음에 왕트, 대 이런 식으로 세 가지 정도 해갖고 계란 크기 사이즈보다 크게 큰 걸로만 선별해서 에, 박스를 흔들면은 흔들리지 않게 꿀렁꿀렁 하지 않게. 사실 시장에서 사면은 박스가 손가락 한 개 정도는 덜 차요. 십 킬로그램 달면은. 그런데 그게 꿀렁꿀렁 하거든요. 그런데 저는 그렇게 안 하고 박스 가득 담습니다. 이빠이 이빠이 담아 가득 담아 가지고 그걸 그냥 무게를 달아보면 보통 적게 나가는 게 십삼 킬로그램 다 넘어요. 그렇게 담아서 올해도 드릴 건데, 작년에는 그 드셔보신 분들도 아시겠지만 이제 처음 보신 분들은 아마 모르실 거예요. 그런 식으로 담아 가지고 가득 담아 가지고 십 킬로그램 박스에다가 가득 담아서 택배비 포함해 가지고, 작년에 택배비 사천 원씩 줬을게요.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원을 받았습니다. 그랬는데 올해는 진짜 솔직히 모든 물가가 다 올라갔고 답이 안 나와요. 답이 안 나와. 삼만 원 받아갖고는. 그래서 지금 경기도 어렵고, 월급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월급 빼고는 모든 게 다 올랐는데, 직장인들 월급 빼놓고, 저도 그렇다고 작년 단가 그대로 작년 올해까지 만약 삼, 저 택배 포함해서 삼만 원을 받으면 삼 년째 지금 동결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더 받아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삼만 오천 원을 받자니 설짠 얘기가 농사꾼이 투자 비용이 뻔하게 나와 있는데 그리고 또 경기가 이렇게 안 좋은데 삼만 원 오천 원을 받기는 하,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그렇다 삼만 원 받기는 조금 농사꾼들이 좀 힘듭니다. 어렵습니다. 삼만 원 받기는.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올해 적정 가격을 솔직히 시장에서 사먹는, 사드시는 그 가격과 비교를 해 가지고 얼마 정도면은 소비자분들도 직거래로 해서 좀 싸게 드시고, 또 자, 이 농사짓는 농사꾼들도 남, 남도촌놈도 시장에 갖다 주는 것보다 뭐 담은 조금이라도 더 받을 수 있고, 적정선을 좀 찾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자문을 구합니다. 올해 감자를 이 일 차분 이백 박스 한정입니다. 이백 박스 한정, 이제 내일 모레나 예약을 받을 건데요. 십오 일부터 수확을 할 거예요. 이제 십오 일 날부터 십오 일부터 수확을 할 건데, 오늘 이 영상을 올려놓으면은 오늘하고 내일 저녁에까지 이, 이 구독자분들이나 소비자분들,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신 분들한테 조언을 받을 겁니다. 얼마 선이면 적정하겠다. 작년같이 삼만 원을 택배 입으면 삼만 원을 받을 것인가, 아니면은 뭐 삼만 삼천 원을 받을 것인가, 삼만 오천 원을 받을 것인가, 이 내용을 댓글로 좀 부탁을 좀 드립니다. 솔직한 얘기로 농사꾼도 살고 소비자분들도 맛있는 감자 저렴하게 시장에서보다 좀 싸게 드실 수 있으면 그런 방법을 찾아야죠. 저 욕심만 챙기고 얼마 받겠다, 이건 아니잖아요. 지금 시대가 시대인 만큼, 그래서 소비자 여러분들께 이 가격을 좀 제시해 주십시오. 그러면 제가 거기에서 참고를 하고 많은 분들 쪽으로 고려를 해서 저도 너무나 많이 상상외로 저것 하면은 또 깎아서라도 할 수 있고, 그러니까 좀 가격을 좀 댓글로 좀 부탁을 드립니다. 그리고 포장 자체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울에다 십 킬로그램를 다는 게 아니고 무조건 하고 계란 사이즈 이상 되는 걸 넣어 가지고 하여튼 가득 채울 겁니다. 박스를 흔들어 봐갖고 꼴랑꼴랑 하지 않게 가득 채울 거예요. 그걸 영상을 찍으려다 지금 비가 많이 와갖고 지-, 지려가지고 지금 감자를 못 캤어요. 못 캐갖고 지금 못 하는데, 그것은 제가 책임지고 그렇게 할 겁니다. 작년과 같이. 그러니까 그리 하시고, 키로수는 최하 십삼 킬로그램 이상은 다 나갑니다. 한 박스에. 그러니까 꼭 부탁드립니다. 댓글로 이 감자 가격 얼마 올해 적정 이천이십삼 년도 봄 감자 일 차분을 얼마에 팔았, 내가 팔았으면 좋겠습니까? 하고 좋겠다는 댓글로 금액 좀 제시해 주십시오. 아무튼 즐거운 날 되시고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나서 내일 모레쯤 다시 영상 찍어 가지고 각 예약을 받겠습니다. 미리. 작년같이 또 주문을 느닷없이 예약을 안 받았더니 그냥 폭주를 갖고 삼 일 만에 동인합을 갖고 뒤에 저 하신 분들은 뭐 진주 분들은 여기까지 찾아와 가지고 노타리를 다 캐분한테 노타리 좀 해버려 갖고 트랙터 노타리가 다 쪼개진 것도 가져가고 그랬어요. 그런 상황이 안 벌어지게 미리 예약을 좀 받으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고 꼭 가격 좀 제시해 주십시오. 부탁드립니다. 남도촌놈 신태수였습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. 부탁드립니다. 가격 좀 제시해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